악한 마귀 권세를 모두 깨쳐버리고 승리하신 주님과 승전가를 부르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생명을 두 가지로 나눕니다. 생명을 두 가지로 나누는데, 첫째는 호흡이에요, 호흡. 두 번째 더 강조점에 있는 것은 관계라고 그래요. 관계. 살인하지 말라라는 그 역설의 생명은 이 호흡, 이 물리적인 생명도 있지만 두 번째는 관계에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뭘 더 중요시 여기겠어요? 호흡보다도 관계를 더 중요시 여깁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에. 그러면 살인하지 말라에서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지난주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내가 단순하게 이웃을 물리적으로 죽인다는 의미보다도 그 관계를 해치는 이웃의 명예를 훼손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저도 말씀을 준비하고 말씀을 전파하지만 너무나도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매일 살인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어느 사람의, 한 사람의 명예를 훼손하는 건 살인죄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또 누구를 미워하고 해치거나 또 이렇게 마음으로 관계를 끊는 것도 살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단순하게 그 육계명에서 살인하지 말라는 내용이 물리적으로 사람을 죽이고 살리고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미워하고 명예를 해치고 또 그 명예를 훼손하는 것. 거기에 더불어서 우리의 생각으로만, 여러분의 생각으로만 누구를 미워해도 그건 살인이라는 거예요. 또 우리의 특히 언어, 말, 말로 누구를 모함하고 비방하고 다 살인죄라는 거예요. 또 우리의 몸짓, 우리의 행동으로 그게 다 살인죄라는 것입니다. 또 내가 못하니까 누구를 시켜가지고, 누구를 시켜가지고 남을 미워하게 하고 모함하게 하는 것도 살인죄라는 거예요.
또 우리 안에 복수심을 갖는 것도 다 넓은 의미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런 마음을 갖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단순하게 남을 살리고 죽이는 것뿐만 아니라 내 자신을, 내 자신을 위험에 빠뜨리는 것도 하나님은 살인죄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살인을 막기 위해서 국가에는 또한 이런 징계로서 벌이 있다, 칼이 있다, 이렇게 교훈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그 생명의 두 가지 관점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지 못하면 이런 내용들을 이해할 수 없죠. 생명의 두 가지 관점 다시 얘기하지만, 첫째는 우리의 숨, 물리적인 죽고 사는 문제도 생명에 관한 내용이지만 관계를 하나님은 더 중요시 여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교회의 관계, 목회자의 관계, 부부간의 관계 쉽게 생각하잖아요. 관계를 우리는 딱 끊잖아요. 넓은 다 살인죄라는 거예요. 그런 것도. 단순하게 생명을, 물리적인 생명만을 성경은 얘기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왜냐하면 여러분이 관계가 끊어지면 이제 그걸로 끝이잖아요. 그런 이제 넓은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이델베르크 백육 번 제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살인을 그 마음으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단순하게 물리적인 죽고 사는 것뿐만 아니라 살인의 뿌리가 되는, 뿌리가 되는 시기, 증오. 그러니까 여러분 안에 혹시 아직도 미워하는 마음이 있다. 누구를 분노하고, 아, 저 사람 내가 한번 복수해야지. 이런 마음을 갖는 것을 성경은 살인이라고 가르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을 여러분 진실로 믿는다면 우리는 엄청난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것들이 나만 끝난 거예요. 우리 자손들의 그대로 신앙은 천대 만대까지 남을 미워하고 남을 증오하고 내가 누군가 복수해 이런 마음을 가지면 그게 나대로 끝난 것 같지만 후손들에게도 은연중에 영향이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구체적으로 이런 시기, 질투, 분쟁, 당 짓는 것, 당 짓는 것은 자기 편을 만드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단톡 하나만 있습니다. 절대 또 다른 단톡을 만들어 가지고 당을 짓고 편을 만들고 탈퇴해야 돼요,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하지 말라는 거예요. 끼리끼리 단톡을 만들면은 절대 덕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 나와요. 어, 안 돼요.
어, 교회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어, 이게 의원 중에 끼리끼리 단톡을 만들다 보면 제가 그랬잖아요. 저는 목회 지금까지 하면서 정치를 하지 않는 거예요. 편을 안 만든다는 거예요. 근데 교회에서 편을 만들기 시작하면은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 스타일이 편을 만들거나 당을 짓지 않기 때문에 교회에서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절대로 교회 덕이 안 됩니다. 영 점 영영 퍼센트도 교회 덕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도 당 짓는 것, 분쟁, 시기, 원수 맺는 것, 주술, 분열이 뭐예요? 다 그렇게 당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철저하게 로마서에도 그런 얘기를 해요. 당 짓는 것, 구원이 못 받는다. 왜 그러냐면 이게 끼리끼리 이걸 우리가 패거리라고 그러잖아요. 한국 정치가 망한 게 뭡니까? 다 그런 게 망하는 거예요. 모든 조직이 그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 우리 교회 오직 권위는 당회, 그 다음 공동회예요. 그 어떤 단체에서도 교회에 대한 운영에 대한 얘기를 하면 안 됩니다. 교회를 위해서 한 얘기야. 오직 당회, 그리고 공동회의. 그 외에서 사적으로 교회가 논의되면은 당짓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있다. 그런 얘기들은 우리가 반드시 공적인 데서 교회 일은 다뤄야 된다. 여러분들 꼭 기억해야 됩니다. 자, 이처럼 백육 번에서 살인의 뿌리가 되는 지적은 우리 인간의 호흡의 문제보다도 물리적인 생명보다도 관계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떤 관체를 만들고 사적인 문제를 만들어 놓으면은 공동체 전체의 관계가 좋아지냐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제가 담임 목사 입장에서 보면은 한 번도 자기들끼리 모여가지고 전도하자, 헌금 더 많이 하자, 열심히 예배 참석하자, 한 번도 그런 소리 들어본 적이 없어요.
모이면 덕없는 얘기한다는 거예요. 왜? 성경에서 말하는 생명은 관계를 더 중요시 여기고 있다. 단순한 물리적인 호흡보다도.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 교회와 관계, 목회자의 관계, 여러분 부부간의 관계, 자녀 간의 관계, 성경은 생명을 관계로 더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또 다른 역설은 관계를 해치는 것을 성경은 뭐라고요? 살인죄로 다룬다. 엄청난 충격이잖아요. 저도 설교 준비하면서 아, 내가 많이 이런 분을 소홀히 했구나. 성경은 이걸 더 중요시 여깁니다. 관계를. 하나님께서 살인하지 말라는 이 계명 중에 왜 증오, 시기, 질투, 당짓는 걸 금지하고 있겠어요? 금지하고 있겠어요? 단순하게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것도 살인이지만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교회라는 조직은 예수의 한 몸으로 유기체로 묶여져 있잖아요. 근데 시기, 질투, 미움, 당짓는 거 이런 것들이 관계를 깨뜨린다는 거예요. 내가 누굴 미워하면은 여러분과 하나님은 성경 사랑을 강조하고 있는 너무나도 귀한 관계를 줬다는 거예요. 같이 한 공동체에 일을 한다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내 사랑하는 남편, 아내를 하나님이 짝지어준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근데 이 관계를 깨면은 하나님의 형상, 모양과 형상이라고 그랬잖아요. 모양과 형상을 삼위일체적으로 해석하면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삼위가 생김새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 관계에는 속성이라고 그래요. 성품이라고, 인격이라고 그러거든요. 그 관계가 깨지면 삼위 성립이 안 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가장 중요한 그 생명에 관한 얘기를 하면서 성경은 물리적인 생명, 호흡보다도 뭘 더 중요시 여긴다고요? 관계를 더 중요시 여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여러분들이 생명이라는 것을 이해할 때, 폭넓게 이해할 때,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에 가보면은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 사람과 나와 함께 두신 그 관계를 여러분들이 싫어하고 시기하고 증오하고 분노하고 복수의 마음으로 그 관계가 끊어지면 그 사람이 나한테 없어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느 사람이 그러더라고. 그, 그 탤런트 최신질, 최신질, 최, 최진실, 최진실 딸이 나와가지고 가장 슬픈 일이 뭐냐 그랬더니 어머니가 사라진다는 거예요. 어머니에 대한 이미지가 서서히 사라진다는 거예요. 죽음이죠. 살인이죠. 그런 것처럼 이 성경에서 제육 계명에 살인하지 말라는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그 요구하는 것은 그 생명을 단순하게 호흡을 이렇게 물리적인 생명도 이야기하지만 관계를 하나의 생명으로 여기기 때문에 그 관계를 깨뜨리게 되면은 우리가 사람을 죽인다는 건 없앤 거 아닙니까? 그러면 또 넓은 의미에서 보면 그 관계가 깨뜨려지면 나와 관계 속에서 그 사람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요리문답에서는 그게 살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관계를 깨뜨리기 위한 증오, 분노, 그리고 시기, 질투. 오늘 요한일서에는 뭐라고 해요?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관계를 중요시 여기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위에 생명의 관계로 이렇게 맺어준 사람을 귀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어느 사람도. 절대 그런 사람들을 미워하고 내가 죽여서 없애지는 것보다도 내가 미워함으로, 내가 시기함으로, 내가 질투함으로, 그 또 내가 잘못함으로 그 관계가 없어지면 그 사람이 나한테 없어지는 것도 넓은 의미에서 살인으로 이 하이델베르그 백육 번은 해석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루려고 하는 하나님 나라 공동체에서 서로 인격을 존중하고 생명을 풍요롭게 발휘하면서 살도록 하려고 하한선을 그어서 가장 극단적인 형태인 목숨을 끊는 것을 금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러한 새로 공동체를 주셔서 그 하나님의 풍성함을 나타낸다는 거예요. 그 악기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은 교회는 프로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잘하는 사람만 찬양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못하는 사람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하모니를 이루는 게 중요하지 프로 정신으로 막 잘하는 사람만 깔끔하게 잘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모니, 다르고 틀리지만 한 몸을 이루는 거예요. 그 속에서 풍성함을 나타낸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풍성함을 깨뜨리지 못하도록 제한선을 정해놓은 게 뭐라고요? 살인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살인하지 말라는 것은 그 풍성한 관계를 깨뜨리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형제를 미워하지 말아라. 형제를 시기하지 말아라. 질투하지 말아라. 그 관계가 깨뜨려지면 또 다른 당을 맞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금령 안에는 적극적으로 서로 사랑하면서 그 관계에서 생명이 풍성하게 나타내도록 하는 뜻이 거기에 숨겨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특히 하나님은 이제 노아 홍수 이후부터 살인을 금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창세기 한번 찾아볼래요? 창세기 구 장 한번 가봅니다. 오 절 육 절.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아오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 생명을 찾느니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라. 아멘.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생각해 봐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모양과 형상이라 그랬잖아요. 그 모양과 형상의 실체는 누구라 했어요? 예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이 뭐라 하냐면은 우리가 우리의 형상, 우리의 모양이거든요. 그 우리, 우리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를 이루는 것은 이걸 속성이라고, 신학적 술어로. 그래서 이제 비공유적 속성, 공유적 속성으로 나눠요. 거기에는 영원, 불변, 무한, 또 사랑, 긍휼, 자비 이런 그 인격적 성품적인 얘기예요. 근데 이 모양과 형상으로 생번성이잖아요. 그러면 이 모양과 형상의 씨가 인간이 그 씨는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씨로 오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예수와 관계 속에서 우리는 한 몸을 이루는 거예요. 엄밀히 말하면.
근데 이 하나님이 이 형상을 하나님이 만들어줬는데, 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인데, 이 하나님의 형상을 해치게 되면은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 자신이 상함을 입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절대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 형상을 살인하지 말아라, 해치지 말라고 얘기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이니까 내 존재, 내가 누구인지를 우리는 누구 앞에서만 확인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 앞에서만. 하나님 앞에서만. 근데 우리 인간을 성경은 뭐라냐면은 이 타락한 인간은, 타락한 인간은 세상과 사람 앞에 자신을 확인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특히 내가 만든 어떤 공로, 그리고 자신의 어떤 소유, 이런 데서 내가 무엇을 가졌는가, 내가 무엇을 이루었는가, 어떤 지위에 있는가를 통해서 자신을 확인하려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상숭배라 그래요. 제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인문학에서 보면 응시에 대한 얘기를 해요. 거울에 비친 나는 나의 아니에요. 좀 넌센스 퀴즈예요. 철학적인 생각이고 인문학적인 생각인데, 거울에 비친 나는 인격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잖아요. 우리는 이제 인문학에서 좀 빌려오자면 거울에 비친 나는 나가 아니잖아요. 그냥 비춘 그림자지. 그러면 이 거울은 이걸 응시자라고 그래요. 우리 하나님 앞에 나를 확인해야 되는데 이 거울은 사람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면 세상에 응시를 해요, 우리에게. 뭐로? 돈, 명예, 권세. 거기에 방어적 나도 응시자로 서려고 그래요. 이걸 우상숭배를 한다는 거예요. 세상이, 세상이, 세상이 거울이라니까요. 돈으로, 명예로, 권세로, 아니 권세로, 잘난 것으로 자꾸 나를 응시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나도 방어적 차원에서 나도 대처하려고 하죠. 그래서 돈 가지려고 하고, 명예 가지려고 하고, 또 권세 가지려고 하고, 이건 성경 우상숭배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내 존재를 어디서 확인하라고요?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하나님 존전에. 하나님 앞에 서면은 내가 좀 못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실수, 여러분 부족함, 하나님은 금보다 귀하게 여긴다니까. 근데 이제 이 세상 앞에 나를 확인하려다 보니까 세상의 확인은 뭐라 했어요? 오직 더 많은 것. 내가 옳아야 되고, 내가 더 많이 가져야 되고. 그건 가짜인데 그걸 주장하다 보니까 시기하는 거예요. 불평하는 거예요. 남을 공격하는 거예요. 어쩌면 성경이 맞아요. 가인이 하나님을 떠나다 보니까 자기 성을 쌓는다는 뭐예요? 더 높이 쌓고 싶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상처와 아픔 속에 사람을 죽였다고 말씀했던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우리 인간이기 때문에 형상을 해치는 게 살인이고, 또 우리의 존재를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됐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나를 확인하라는 거예요. 반대 확인하려다 보니까 상처, 기죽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똑똑한 열두 명을 정탐꾼을 보냅니다. 근데 하나님이 보냈기 때문에 그들은 애굽에 사백삼십 년 종살했어요. 열 가지 재앙의 엄청난 기적을 목도했어요. 홍해를 가르는 기적을 목도했어요. 광야에서 메초야 만나로서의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을 만났어요. 근데 그 중에 제일 믿음 좋은 사람 열두 명을 뽑았다는 거예요. 사십 일 동안 정탐을 하고 결국 평가가 뭡니까? 두 명은 하나님 앞에 자신을 확인했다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보냈다. 하나님이 저들을 우리에게 맡겼으니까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그러나 열 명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누굴 응시자로 본 거예요? 세상을, 네피림을. 그 네피림을 응시자로 보니까 그 세상 권세, 명예, 네피림, 용감한 것, 큰 것 앞에는 기죽는 거죠. 그래서 스스로 보기에도 나는 메뚜기다. 성경 말이 너무 맞아요. 우리의 자존감을 세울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내 존재와 인생을 확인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되었으므로 그 생명은 하나님의 것이로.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확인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고 하나님 앞에 찬양이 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우리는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생명이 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든 나, 사람, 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웃을 미워하고 이웃을 시기하고 이웃과 관계를 깨뜨리는 것도 죄지만, 그것도 살인이지만, 또 한 가지, 내가 나를 미워할 수 있잖아요. 내가 나를 죽이는 자살도 살인죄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이런 해석으로 보면은 자살한 자는 엄밀히 말하면 어디 가는 거예요? 지옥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물론 여러분 주위에 자살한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사람들 앞에는 우리 기독교는 인격적이기 때문에 지옥 간다 이러면 안 돼요. 교훈적 가르침은 그렇다는 거예요. 교훈적 가르침은. 그러나 여전히 구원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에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말을 좋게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돼요. 그러나 교훈적 가르침은 생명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남의 생명도 함부로 우리가 해서 안 되지만 내 생명도 함부로 해서는 안 되고, 생명을 두 가지로 나눈다 했어요. 첫째는 호흡, 물리적 생명. 두 번째는 관계. 이거 중요시 여겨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어떤 관계도 내 인생을 풍성하게 만드는 은혜의 파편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관계를 중요시 여겨요. 그러나 아까 얘기했죠. 하나님의 관계를 떠난 자들은 세상적, 아까 정탐꾼 중에 네피림 속에 자신을 확인하다 보니까 나는 메뚜기요 저희는 거인이에요. 세상의 응시자 앞에 방어적 응시자로서의 내 존재를 확인하다 보니까 여러분이 마음의 상처가 되는 거예요. 내 상처 아픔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세상의 응시자로부터의 응시, 그건 가짜를 그랬죠. 거울 앞에 선 나는 진짜가 아니잖아요. 거기는 오직 더 큰 것, 더 많은 것만 추구하게 되므로 온갖 상처와 아픔 속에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공과를 통해서 다른 건 다 잊어먹더라도 관계를 중요시 여기는 내 말 한마디가 우리 공동체 관계를 깨뜨리면은 뭔 죄라고요? 살인죄. 엄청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귀한 생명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